어서 어서. 아유,
감사합니다. 뽀식!
빠빠야. 예, 예.
아, 한번 해드릴까? 빰바야 가스토미터를 발사 꽁트 발랐네 지레 모마스타레 야마레 야모세 사르기에티 모나스타레 야 이런 보시경쇼 봤냐? 대한민국 최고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이분의 톤은 좀 높기 때문에 혹시 보청기 끼신 분은 빼놓고 들어도 다 들립니다. 잠깐 전 들어가 있겠습니다.
저, 아, 예? 아, 아, 예.
여기 계세요.
저 끝난 줄 알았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그, 우리 저, 용식이 형님이 아니고요. 저한테는 아버님이십니다. 왜냐면 제가 부모님이 없기 때문에 저를 입양해 주신 분입니다. 그리고 저기 원혁이한테는 제가 그 와이프 남, 와이프 오빠를 뭐라 그래요? 저를, 저를. 손이천하. 아, 그러니까 제가 원혁이는 저한테 매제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무슨 말씀인지 하나도 모르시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아, 쉽게 얘기하면 수민이 오빠죠, 제가. 네, 입양당한 오빠. 이름은 이뽀석. 네. <laughs> 예, 영상을 찍고 계시네요. 네. 아, 요즘 어디 가서 영상을 찍으시면, 그리고 본인 또 유튜브에 올리시고 하면, 네, 또 수익을 창출하시고 하시겠죠. 네. 제가 저를 찍어서 올린 것보다 남들이 찍어서 올린 게 조회가 더 많이 나옵니다. 네, 부자 되시고요. 괜찮습니다. 찍으셔도 돼요. 이런 쇼를 볼 수, 아, 여기 그, 그, 안 웃긴데 계속 웃으시는 분은 누구냐면, 아, 저희 처형이에요. 네. 계속 전국, 제가 다닐 때마다 계속 따라오시면서 그냥 말만 하면, <laughs> 보실래요? 시작! 처형 두 분. 네, 그렇습니다. 우리 저, 밴드 선생님들 고생 많으십니다. 우리 세션. 한번 해준 척, 해준 척. 해준, 네. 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최고죠. 이분은 누구시냐면 제 처삼촌. 다 가족이에요. 아, 요즘 환절기입니다. 아, 제가 그 오늘 제 쇼가 아니고 전 게스트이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개인기를 일 분 안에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찍으시면 돼요. 지금 요런 거부터 찍으셔갖고 본인 유튜브에 올리시면 조회를 많이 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용식이 형님하고 울산에서 무대에 섰는데 그 유튜브가 지금 현재 삼백오십만을 찍고 있습니다. 네. 저는 옆에 서 있었고요. 용식이 형님 개인기 했고. 아, 환절기이기 때문에 감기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원래 비트박스가 에브리바디 보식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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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릿. 이게 원래 비트박스인데 감기 비트박스 환절기 버전. <laughs> 끝. 감기 비트박스 마무리. 예. 원래는 원래는 원엽이하고 용호 부부가 용식이 형님이 분위기 다 이렇게 띄워놓은 거, 어, 여러분들이 한참 지치실 때 제가 마이크를 갖고 올라온다는 시간이 되게 힘든 시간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최선을 다하고 <laughs> 제가 오늘 형님 처음에 하면 안 되겠습니까? 네가 왜 우리 가족이야? 왜 처음에? <laughs> 농담이고요. 자, 그 서울시 동네, 서울시 동네 다 아시죠? 네, 서울시 동네와 신체 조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발해 갖고 왔습니다. 요것도 찍으셔야 돼요. 배터리 있어요? 네. 그래놓고 유튜브 안 하시니까 가족방에만 공유하지 마시고. 자, 머리 출발! 머리는 용두동, 이마는 마장동, 눈은 안국동, 코는 후암동, 입은 구의동, 목은 목동, 손은 가락동입니다. 다리는 안으로 넣었을 때 내발산동, 밖으로 넣었을 때 외발산동, 등은 등촌동, 여기 무릎 뒤에는 오금동, 그 다음에 내장은 장위동, 엉덩이는 은평구, 엉덩이는 무슨 동이냐? 응암동. 가슴 쌍봉동, 열었을 때 개봉동, 가렸을 때 가리봉동. 전 노래가 없기 때문에 노래가 없기 때문에 이걸로 때우고 있습니다. 네. 역대 대통령 성대모사 해드리겠습니다. 보통 개그맨들은 성대모사 할 때 대통령만 흉내내는데 저는 개인기를 넣어서 어, 초대 대통령 이승만 전 대통령 삐삐 진동하는 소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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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전두환 전 대통령 모발 광고. 나처럼 머리가 없을 때 알약 하나만 먹으면 머리가 나. 알약 이름 전두환. 한 알에 이십구만 원이야. 비싸. 이십구만 원. 매우 힘든 시간입니다. 네. 분위기를 띄우기가 매우 <laughs> 하지만 최선을. 자, 김대중 전 대통령 집에서 키우는 파리. 에... 에... 어메, 죽어버렸네. 김대중 전 대통령이 제일 좋아하는 걸그룹은 투애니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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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난 투애니원, 당신은 에이티원. 따단딴, 따단. 네, 개발 중입니다, 이거. 네. 정말 삼 분 안에 이렇게 웃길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한 오십 명 정도 있는데 그중, 그중에 한 명입니다. 아, 또 건너뛰어서, 어, 저기, 박근혜 전 대통령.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제일 좋아했던 노래. 여러분, 제가 만약 외로울 때면. 근데 쭉 넘어옵니다. 쭉 넘어와서 요즘 방송에서 공연 때 어디서나 볼 수 없는 현 대통령을 저밖에 알 수 없습니다. 현 대통령은 말이 많지가 않아요. 자, 시작. 아니 뭐, 에? 어? 에? 어? 어? 에? 어? 에? 오토바이. 어? 에? 어? 어? 에? 어? 에? 어? 아니 뭐, 어? 어. 이건 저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말을 길게 하면 재미가 없습니다. 아니 뭐 제가 어? 제가 저번에 얘기를 어? 에? 재미가 없어요. 그냥 어? 에? 뭐? 어? 에? 이거만. 돼지가 저한테, 저한테 할당된 시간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아, 돼지가 종합검진을 받으러 갔어요. 돼지가 종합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내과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돼지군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그랬더니 돼지가 여기를 가르치면서 웃을 때까지. 어. 정말 대한민국에서 삼 분 안에 웃기는 사람은 칠십 명 중에 제가, 네. 돼지가 내과에 갔다가 이비인후과 갑니다. 선생님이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그랬더니 돼지가 코를 가리키면서 암탉이 부부끼리 싸웁니다. 암탉이. 제가 왜 이렇게 짤막짤막하냐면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제 거를 찍어서 올리시면 쇼츠로 짧게 짧게 올리시는 지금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진짜 그죠? 네. 암탉, 암탉과 수탉이 부부싸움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결혼 십 주년인데 암탉이 수탉한테 너 나한테 선물 뭐 줄 거야? 어? 십 주년인데 선물 뭐 줘? 그랬더니 수탉이 딱 꺼낸 게 명품 백.
잘라 잘라서 쇼츠로 올리시라고. 에이리언과 프레테터, 외계인이죠. 에이리언과 프레테터의 신혼 첫날 밤을 방송 행사 최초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레테터 여자입니다. 프레테터. 이건 사십 대 때 해야 되는데 오십이 넘으니까 힘들어. 프레테터 말을 해, 말을. 이때 남편, 씻고 온 남편 에이리언. 그러니까 프레테터가 침대에 누워서
너 오래 못 살겠다.
이게 신기해. 그래서 어, 아, 여기 자랑스러운 원혁이는 해병대를 나왔고 저는 해군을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입니다. 아, 근데 해병과 해군은 예전에 통합이 돼서 같이 근무를 했었습니다. 다른 점은 뭐냐면 어, 저희 해군 선배님은 이순신 장군이십니다. 예. 근데 원혁이의 선배는 김흥국입니다. 그게 달라요. 이순신 장군하고 김흥국이 같지가 않죠. 예. 아무튼 저 제가 정확히 할당된 시간은 사 분 삼십오 초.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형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